야, 뭐가 이렇게 빨리 애들이 씨발 많이 내리냐?
형 아예 수직 수직 하강하면 빨라.
아, 이거 좆됐다. 애들 먼저 존나 내리는데?
야, 끝쪽에 누가 한 명 내린다. 와, 너무 많네. 아, 한 네 팀 되겠네.
몰라, 나 일단 끝쪽에 왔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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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팀 끝쪽에서 내린다? 우리랑 겹친다? 한 명 파란색 집, 한 명 파란색 집 지붕.
파란색 집. 야, 파란색 집 하면 빨리 와줘, 빨리 와줘.
야, 형은 또 이상한 좆 같은 데 내렸어.
아, 여기 누구 들어갔다. 아, 죽겠다. 어, 누구 차 탔어. 로드킬 하지 말아주세요.
나 눕혔어, 눕혔어. 아, 후라이팬 들고 쫓아와 이 새끼. 채태.
도망가, 도망가. 아, 진짜로?
형은 아니다.
아. <laughs> 말 안 하고 있었는데. <laughs>
야, 두 개밖에 없어.
총 먹어, 총 빨리.
아, 총이 없어. 나 좀 죽여주세요.
<laughs> 아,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시간 딱 걸렸네. <coughs>
총 아무것도 없니?